안녕하세요. 아파트 AI입니다. 작년 초에 인기가 많았던 청라 송도 인천 아파트 가격이 최근 급락하고 있습니다. 최근 조사한 인천 아파트 10곳입니다. 매주 각 지역의 아파트 시세를 모니터링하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락률 12. 인천시 중구 운남동에 위치한 영종센트럴 푸르지오자이 25평형입니다. 1604세대로 용적률은 177%, 사용 승인일은 2019년입니다. 최고가 5억 1,500만원에서 23년 11월 1억 6천만원 떨어진 3억 5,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2억 2,852만원으로 여전히 1억 2 6,148만원, 55% 상승한 상태입니다. 하락률 9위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2차 33평형입니다. 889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20년입니다. 최고가 10억 3천만 원에서 23년 11월 3억 3천만 원 떨어진 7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2%입니다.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3억 8,720원으로 여전히 3억 280만 원, 81% 상승한 상태입니다. 하락률 8위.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호수공원 한신더휴 29평형입니다. 898세대로 용적률은 220%, 사용 승인일은 2020년입니다. 최고가 8억 9,200만 원에서 23년 11월 2억 9,400만 원 떨어진 5억 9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3억 4,671원으로 여전히 2억 5,129원 72% 상승한 상태입니다. 하락률 7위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 오션파크 베르디움 30평형입니다. 1530세대로 용적률은 232%, 사용 승인일은 2020년입니다. 최고가 9억 원에서 23년 11월 3억 500만 원 떨어진 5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3억 59억 6,978만 2,550원으로 여전히 1억 450만 원 38% 상승한 상태입니다. 하락률 6위. 인천시 연수구 동준동에 위치한 송도 동일아이빌파크폴의 25평형이 있습니다. 281세대로 용적률은 199%, 사용 승인일은 2019년입니다. 최고가 5억 3,500만 원에서 23년 11월 1억 6,300만 원 떨어진 3억 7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0%입니다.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2억 3,200만 원으로 여전히 1억 4천만 원 60% 상승한 상태입니다. 하락률 5위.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한 송도 SK뷰 34평형입니다.
2100세대로 용적률은 231%, 사용 승인일은 2019년입니다. 최고가 10억 4,500만 원에서 23년 12월 3억 6,500만 원 떨어진 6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4억 2,110원으로 여전히 2억 5,890원, 61% 상승한 상태입니다. 하락률 4위. 인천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주안역 센트레빌 25평형입니다. 1458세대로 용적률은 293%, 사용 승인일은 2021년입니다. 최고가 5억 3,300만 원에서 23년 11월 1억 8,800만 원 떨어진 3억 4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2억 4,331원으로 여전히 1억 169만 원 42% 상승한 상태입니다. 하락률 3위. 인천시 연수구 동춘동에 위치한 송도파크자이 33평형입니다. 1023세대로 용적률은 200.119%, 사용 승인일은 2019년입니다. 최고가 8억 5천만 원에서 23년 11월 3억 700만 원 떨어진 5억 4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3억 5,360만 원인데 상승한 상태입니다. 하락률 2위. 인천시 미추홀구 도화동에 위치한 도화역 금강펜트리움 센트럴파크 23평형입니다. 479세대로 용적률은 249%, 사용 승인일은 2020년입니다. 최고가 5억 2,500만 원에서 23년 12월 1억 9,800만 원 떨어진 3억 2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2억 5,900만 원으로 여전히 6,800만 원, 26% 상승한 상태입니다. 하락률 1위. 인천시 서구 청라동에 위치한 청라 한양수자인 레이크블루 34평형입니다. 1534세대로 용적률은 225%, 사용 승인일은 2019년입니다. 최고가 12억 9,500만 원에서 23년 12월 5억 4,500만 원 떨어진 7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2%입니다. 하지만 17년에 거래된 가격은 4억 6,940원으로 여전히 2억 860만 원, 60% 상승한 상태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